단발 한번 도전해보고 싶은데 나한테 어울릴까 고민하는 분들 많으시죠? 단발은 길이를 되돌릴 수 없는 만큼 신중한 선택이 필요한 스타일이에요. 과거에 도전했다가 다시는 안 한다고 다짐했던 분들도 집중해주세요. 단발이 안 어울리는 이유는 스타일링의 문제일 수도 있는데요. 나에게 어울리는 헤어스타일이 궁금하다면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중안부가 긴 얼굴형. 얼굴이 작고 이목구비가 또렷한 태연님은 다양한 단발 헤어스타일링이 잘 어울리는데요. 중안부가 긴 분들은 긴 머리는 시선이 아래로 이어지면서 중안부가 상대적으로 더 길어 보이게 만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앞머리가 눈썹 위로 짧아지면 중안부가 길어 보일 수 있어 눈썹 아래로 내려주세요. 긴 머리를 하더라도 밝은 탈색머리는 얼굴 중심부나 하단부로 시선이 내려가는 것을 방지시켜줍니다. 중안부가 긴 고준희님은 단발로 자르고 옆 볼륨까지 넣어주면 시선을 위쪽과 옆쪽으로 늘려주기 때문에 보완할 수 있습니다. 하안부가 긴 얼굴형은 긴 머리를 하게 되면 머리의 흐름이 얼굴 하단을 더욱 강조하기 때문에 좋지 않습니다. 숏컷이 잘 어울리는 장도연님은 앞머리까지 시원하게 열어주고 짧은 숏컷으로 시선이 분산시키는 전략을 썼어요. 그렇다면 중단발도 가능할까요? 하안부가 길지만 턱이 앞쪽으로 돌출되어 있어 애매한 단발 기장은 턱 주변의 배경을 만들어줘서 골격감이 두드러져서 좋지 않아요. 윈터님은 얼굴이 짧은 편이라고 느껴지는데 왜 단발이 잘 어울리는 걸까요? 얼굴 비율은 이상적이지만 인중이 길어 전체적으로 길어 보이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평상시 립 메이크업도 오버립 펜슬로 입술을 도톰하게 만들고 인중을 짧아 보이게 만드는데요. 얼굴 비율이 이상적이어도 인중이 길면 눈과 입술 간 거리가 멀어 길어 보일 수 있어요. 단발머리는 이런 시선을 분산시키면서 얼굴을 더 작고 균형 잡히게 만들어줍니다. 목선이 길고 얼굴형이 갸름하며 이목구비가 또렷한 분들은 무조건 단발머리 꼭 해주세요. 긴 머리는 시선을 분산시키지만 단발은 얼굴로 시선을 집중시켜줍니다. 계란형이라면 단발로 실패할 확률은 거의 없다고 볼 수 있어요. 옆통수가 발달하신 분들은 단발머리를 잘못하면 각져 보이고 넙대대 보일 수 있어요. 부피감을 넣으면 더 넙대대해 보일 수 있으니 볼륨 매직이나 곱슬기를 잡아주는 스타일링이 필수입니다. 단발이 어울리지 않았다면 볼륨감이 과하게 들어갔거나 얼굴형에 맞지 않는 헤어스타일링으로 인해 어울리지 않았을 가능성이 큽니다. 직선적인 이목구비를 가진 분들은 tassel cut, 칼단발, 숏컷을 추천드립니다. 곡선적인 이목구비를 가진 분들은 단발 레이어드 펌이나 S컬, C컬 다 좋아요. 머리를 바꿀 때는 어떤 이미지를 원하는지도 생각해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한번 자르면 되돌리기 어려운 단발머리. 따라서 반드시 나의 얼굴형 이목구비 골격에 맞는 단발머리를 선택해야 합니다. 고객님들이 미용실에서 확신을 갖고 원하는 스타일링을 요청할 수 있도록 디테일한 분석과 컨설팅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헤어 컬러는 애쉬 브라운, 단발은 tassel cut으로 해주세요.
이렇게 자신있게 말할 수 있는 스타일을 찾아드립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신데렐라 특별 이벤트에 참여해주세요. 저와 함께라면 단발머리도 두려움 없이 도전할 수 있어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